지난 영상.
됐죠?
하나, 둘, 셋.
수고하셨습니다. 미션 일단 1단계 성공.
일단 <laughs> 1찬 성공.
어떡해.
손 괜찮아요? 아파? 왜 튀어나온 거 원래 이래?
아니, 튀어나왔어.
지금 튀어나온 거야?
산짐승을 잡아먹어야겠다. 아, 이거 똥유지 같은데? 이거, 아우, 씨. 오우, 몰라. 몰라.
응? 고양이 너무 즐거웠다. 진짜 힐링이 되네요, 힐링이. 지금 이제 촉송님과 긍정님을 만나러 지금 바로 가거든요. 아, 오는 동안 지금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지금 어우, 막 너무 찝찝해요. 하지만 집 가서 씻을 시간은 없습니다. 바로 출발해야 돼요. 레드바이크에서 우리 바업진 긍정이를 위해 지금 이렇게 바이크 하나 협찬 딱 들어왔네요.
나 그거 이거 여기 레바에다 넣어놔야 되겠다.
뭐 떨어졌다. 뭐 떨어졌어.
큰일 난 거 아니야? 떨어졌으면? 화장 왜 해?
예뻐질라.
아니 왜 누구한테 잘 보일라 그래?
혹시나 길 가다.
이 정도 말해보래.
말해봐.
아야. 하이.
말하는 거는 이거를 <laughs> 돌려서 말이 커지는 게 아니라 본인의 목청을 소리로 올려야지.
아.
아, 오케이. 잘 들려. <laughs> 잘 들려, 잘 들려. 아, 이거를 돌리고 있어. 본인 말하는 거 자꾸.
면허 시험 보는 기분인데.
할 수 있어.
천천히 가. 너무 무리하지 말고.
네.
아, 근데 핸드폰 떨어뜨리는 거 아니겠죠? 주머니에 넣었다가?
줘.
응. 줘. 괜히 떨어뜨리.
아직도 폴더폰을 쓰네?
네.
그거 완전 최고야.
요즘 누가 폴더폰을 쓰나?
이거 엄청 좋아.
<laughs> 요즘에 누가 폴더폰. 난 여기서 어떻게 나가요? 이제 끌고 나가면 되죠, 이제.
일단 타고 나갈까?
차고 어떻게 나갈까?
저 옆에다가 세울까?
나 여기 이 세나방에 누구 한 명 들어와야 될 것 같아. 정신병 걸릴 것 같아. <laughs> 박긍정 화이팅!
저거 따라가면 돼. 화이팅!
왜요?
아니, 사람들이 보고 싶어 해서 실컷 보라고.
레드바이크 샵 거예요.
거기 뒤에 써있어.
아, 홍보해주는 거야? 그래, 홍보해줘, 홍보해줘. 사장님이 바이크 빌려줬으니까.
사장님 잘생겼어요.
아, 일단 사장님이 잘생겼다. 장점 3개.
사장님이 착해요.
하나 더 빨리 생각해.
그리고
이거 약간 방송사고 같은데. <laughs>
나 이제 풀 스로틀이야.
와, 뒤에 잠바 날리는 거 존내 멋있어. <laughs> 뒤에 잠바 겁내 날리네. 비료포대 날라올 것 같아. 화물차에 있는 비료포대.
안 돼.
네 칸이면 괜찮아요?
커브라면 괜찮아.
그거 진짜 기름 냄새만 맡아도 간다니까?
아, 진짜?
<laughs> 기름 냄새 나도 가.
좀 이따가 냄새 맡아줘야 돼요, 저.
여기 주유소에서 지금 냄새 맡으면 돼.
아, 어쩐지. 잠깐만, 옆에 좀 더 가까이 갔다 올걸.
여기서 냄새 좀만 맡으면 돼.
밟고 지나가면 아픈가?
해봐요.
안 지나가죠.
오, 시원해. 좀만 더 밟아줘.
안 지나가죠.
시원해.
진짜요?
마사지 받는 것 같아.
어.
오, 이 아저씨 안 돼, 안 돼. 우리 지금 네 대가 마치 차 한 대처럼 다닌다고.
그래, 그래. <laughs>
KBS 방송국이네. 우리 이제 서울 온 거 실감난다.
아, 나는 근데 MBC 소속이라.
아, 어떡해.
별로, 별로, 별로. <laughs> 죄송합니다. KBS 팬이에요.
죄송합니다.
KBS 다 재밌어.
아, 갑자기. 와.
나 또 비료포대야?
아.
진짜 많이 휘날리긴 한다.
아우, 비르포대. 어우, 휘날리는 맛이 있겠어.
아,
어?
와. 안녕하세요.
오토바이다. 오토바이다.
떨어질 뻔.
로그야! 아는 척 좀 해줘라, 어? 어?
대박이다.
긍정님, 구독자분들이 많이 걱정해하고 있어.
저요? 손 진짜 괜찮아요.
손 괜찮아? 뻑큐 해봐. 됐어?
예쁜 게 나야?
예뻐요.
진짜?
예.
뻥한 친구.
생긴 게 그래, 그냥.
아!
<laughs> 굉장히 바빠 보이네. 스쿠터 탄다고 바쁘다고? 어휴.
연예인이다. 아, 팬이에요.
거짓말하지 마. 로그 더 좋아하잖아. 아, 로그 팬. 오케이, 오케이.
은정이가 두 번째로 가. 알았지?
로그야, 가. 응.
잘 가로고.
이제 그 촉송님이랑 긍정님이랑 투어했던 거 좀 이을 수 있겠다.
응,
다행이에요.
이제 연결이 됐다.
응.
아, 어떡해.
연결.
이제 연결됐어.
연결. 진짜 그 한 분이 댓글로 매번 형 3개월째야. <laughs> 형 4개월이 다 돼가 막 그 한 사람이 진짜 이거 대단한 거거든. 계속 생각을 하고 있는 거거든. 거의 레바 주인이요.
와.
이 시간에요. 막 지문으로 열고. <laughs> 어쩌다 저렇게 됐대. <laughs> 도대체 어쩌다 저렇게 됐대. 그래, 그걸로 입문에 제꿍할 필요도 없겠다.
아, 이거 제공하면 진짜 바보야.
그니까. 우리 레드바이크 감사합니다.
너무 쩍벌이다 근데. <laughs> 좀 오메 다리.
이거 해야 된대요.
오.
나 이걸로 하자네.
오,
뭐 있어요?
개멋있는데? 우리 일단 레드바이크 사장님에게 예, 바이크를 빌려주셔가지고 잘생기고 아까 착하고 그리고 하나 장점을 아까 덜 말했거든?
정말 거기서 하나 덜 나왔어. 바이크도 잘 빌려주세요.
아, 이거 약간 방송사고 같은데?
그 약간 누구나 바이크.
악어 이빨에 씹혀갖고 너덜너덜해지.
오케이. 아무튼 오늘 고생했어요.
아, 연예인들 봐서 너무 좋았어요.
연예인들, 그치.
여기
뭐 연예인이지 뭐.
오빠 그리고 저 로그.
나보다 더 유명해. 엠로그, 그리고 엠로그 엄청 좋아하대, 진짜.
그러니까 아니, 내가 봤을 때 윤정이는 로그 봐서 더 좋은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여러분들 안녕.
The story never ends. Heart beats fast when you come closer.